안녕하세요. 디디알 부동산 연구원의 서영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현황도로를 공도로 만들기 제칠 장 사유인 현황도로를 지자체가 정비 또는 보상해서 공도로 만들어야 될 사례 마지막 시간입니다. 비도시지역 및 지적정리 안 된 사유도로도 공도로 만들라는 겁니다. 자, 비도시 농촌 지역에서 각종 허가법령이 생기기 전부터 있었던 오십 년, 백 년 된 마을길 또는 농로로 사용된 사유도로와 농업인을 위한 예외 규정으로 만들어진 사유도로가 최근 교통량의 증가로 건축허가 및 개발행위허가를 받으려는 신청자와 주민들 간의 분쟁이 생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을 주민들은 대부분 농업인이고 오랫동안 그 동네에 거주해 왔으므로 이 사유도로를 이용하는 데는 불편함이 없으나 외지에서 이주한 사람은 사유도로 소유자가 몽니를 부리면 건축허가를 받을 수 없어 도시인의 귀촌의 걸림돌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허가권자도 지자체가 유지 관리해 오고 있지 않는 마을길은, 그러니까 지자체가 포장 등 유지 관리해 오는 것은 공도로 쓸 수 있으니까 다행이고, 유지 관리하지 않은 것은 공도가 아니니까 지자체가 관여하기도 사실 곤란하지요. 그런 마을길을 허가 신청자에게 소유자 또는 관리자의 동의를 받아서 건축법 기준에 맞는 도로를 확보하라고 하지 말고, 그런 도로도 지자체와 국토부가 다음과 같이 공도로 만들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첫 번째, 이 그림은 이겁니다. 어, 수도권의 외곽에 있는 어느 군 지역인데 마을에서부터 지금 삼 미터 포장도로로 북쪽으로 올라가면서 왼쪽에 소형 공장들이 다닥다닥 붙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이면 가능하니까 말이죠. 자, 수도권 또는 대도시 외곽의 농촌마을에 있는 국토계획법에 의한 계획관리지역은 소형 공장 오백 제곱미터 미만이죠. 어, 이종근생 제조장이 허용되죠. 그래서 이런 곳의 마을길은 대부분 자연 발생적인 현황 도로이기 때문에 배타적 사용수익권의 분쟁만 없다면 누구나 아, 소형 공장 건축허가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왜냐하면 그 마을길이 어떤 이유로 만들어졌던 마을 주민이 지금 이용하고 있고 지자체가 포장된 포장 등 유지 관리해온 것이므로, 그림에도 보면 왼쪽 오른쪽에 도로 오른쪽에 경계, 하얀 경계선이 보이죠. 이거 지자체가 다 관리해왔다는 거죠. 그런 사유 도로를 공도로 보아서 사용 승낙 없이 건축허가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유자가 개인이라 하더라도 배타적 사용수익권이 제한됐다고 또는 스스로 포기한 것이라고 허가권자가 판단하면 사용승낙 없이 허가해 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최근 이런 소형 공장이 그런 마을에 밀집되면서 농촌 마을에 교통 문제와 여러 가지 환경 문제가 발생되고 있어 우선 지자체는 도로 개설 및 확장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소형 공장 허가의 입지를 막을 법률적 근거가 딱히 없기 때문에 수도권 또는 대도시 외곽의 농촌 마을은 점점 복잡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곳의 도로는 지자체와 국토부가 나서서 농어촌 정비법에 의한 농업 생산 기반시설로 또는 간이 영농사업으로 도로를 확장하거나 아니면 지적재조사 특별법 등으로 해서 지적과 현황이 다름으로써 생기는 분쟁 그리고 소유권 분쟁 등을 해결해서 마을길로 적어도 사 미터 이상의 마을길로 정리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림에 보면 주변에 소형 공장들이 다 들어있는데 그 북쪽으로, 그러니까 삼 미터밖에 안 되는 길을 따라서 또 위에다가 공장을 짓겠다는 거죠. 거절할 이유가 없습니다. 불허할 이유가 없다는 것이죠. 물론 환경법 기준에 안 맞으면 될 수는 있지만 건축법과 국토계획법에 의한 개발행위가 기준으로는 막을 수가 없습니다. 다음 두 번째, 주로 비도시 지역의 농촌마을 외곽에 분양 목적으로 만들어진 전원주택 단지의 외부 도로의 배타적 사용수익권에 대한 해석과 개발행위가 진입로인 너비 기준, 그리고 그 기준을 적용하는 시점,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삼 미터고 어디는 삼 미터고 이런 걸 적용하는 시점에 대한 판단을 지자체가 완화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림을 보시면 어, 그림 오른쪽에 위에서 아래로 어, 삼 미터 너비의 마을길이 있습니다. 이 마을길도 사유도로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어, 전원주택 분양할 때 만드는 사유도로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선 포장도로에서 마을길을 지나서 어, 저수지 앞길을 지나 마을 뒷산에 관광농원 또는 전원주택단지를 조성하고자 하는 사업부지가 있는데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이고 준보전산지라면 다른 개발행위 허가 기준은 별 문제가 없지만 진입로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차선 포장도로에서부터 마을 안을 지나서 저수지 지나가지고 전원주택단지까지 오거나 아니면 관광농원 단지를 만들거나 할 때 그 개발부지가 계획관리지역이고 준보전산지면 전원주택단지 또는 관광농원 허가에 문제가 없으나 이 차선 포장도로에서 그 사업부지까지 연결되는 내부도로는 너비나 구조 기준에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때 마을길은 지적도에는 국공유지만 실제 경계 측량을 하다 보면 국공유지와 사유지가 섞여 있는 곳도 많고 그 너비 또한 이 차선 도로에서부터 사 미터 또는 팔 미터가 확보되지 않아서 개발행위 허가 기준에 미달하기 때문에 지자체 장이 재량권으로 완화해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 비도시 지역이라 하더라도 어, 개발행위 허가 예외 또는 건축법의 예외 등을 이용해서, 그리고 어, 농업인, 관광농원은 농업인이 만들잖아요. 그래서 농업인을 위한 혜택 등을 통해서 도로 부분이 조금 완화되고 있다는 것을 음, 아시면 될 것이고, 어, 다음 세 번째, 백여 년 전부터 자연 발생적으로 만들어진 마을길이 지적과 현황이 다른 경우가 많은데, 이런 현황도로가 존재하는 이유는 그림을 보시죠. 그림에 보면 밑에서 위쪽으로 어, 지목이 이 도로가 아니고 또 사유인 그런 현황도로가 보일 겁니다. 이건 칠십육 년도에 항공사진을 보았다는 겁니다. 항공사진에 의하니까 어, 남쪽에서부터 북쪽으로 너비 사 미터 정도의 현황도로가 있었고, 물론 비포장이겠죠. 올라가다가 다시 삼거리가 갈라지면서 어, 도로가 있는데 그 도로는 국유지입니다. 그러니까 남쪽에 절반 정도의 남쪽은 사유지고 절반 정도 북쪽은 국유지입니다. 국유지와 사유지가 붙어 있다는 거죠. 그럼 이 도로의 배타적 사용수익권은 어떻게 해석해야 하느냐는 것이죠. 자, 이런 도로가 만들어진 이유는 원래 에, 국토교통부 소유가 있었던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은 한 이 미터 정도의 마을길이 광복 이후에 국토부로 소유가 바뀌고, 그 다음에 주변에 동의를 받아서, 사유지 동의를 받아서 마을 자조 사업으로 뭐 사 미터 너비로 확장하고, 또 그리고 얼마 지나고 나서 지자체가 포장 등 유지 관리를 했던 것이지만 지적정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지자체는 이런 국공유지가 서여, 어, 섞여 있다거나 아니면 부분 부분 국유 소-, 사유, 국유 사유 이렇게 돼 있는 마을길들은 예산 부족 또는 관리 한계를 핑계로 더 이상 방치하지 말고 지역 주민들의 편의와 도시인의 유치를 위해서 지적과 현황을 맞추고, 어, 사유인 경우에는 필요하다면 보상을 하거나 적어도, 어, 이용권만큼은 확보해서 주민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공도로 만들어야 될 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만 공도로 만드는 과정에서 사유재산권의 제한은 신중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즉 건축법 도로는 그 도로의 공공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법령으로 강제할 수 없는 경우는 적정한 보상을 해서 공도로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음 네 번째 사례는 최근 개발행위허가로 만들어진 관광농원의 진입도로가 이 차선 도로로부터 육 미터로 연결되어 있는데 그 진입로 지목이 유원지이고 사유이죠. 소유자가 지목을 도로로 변경하고 건축법 도로 지정을 신청했으나 공도로 만들어주지 않으려고 했던 사례인데, 그림을 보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어, 이 차선 포장도로가 가고 있다가 윗부분에서 다시 육 미터의 진입로를 위에서 아래로 만들면서 오른쪽에 관광농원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빨갛게 칠해져 있는 지목이 원은 이 차선 포장도로입니다. 그리고 배타적 이용이 아니라 그 주변의 땅들이 여러 필지들이 많이, 예, 앞으로 건축법 도로로 또는 개발행위가 진입로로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목이 유원지인 이 사실상 도로를 공도로 만들자고 신청자가, 소유자가 신청하면 얼른 해줘야죠. 이 허가 신청자가 신청하는 이유는 이 진입로 주변에 본인 및 타인의 토지가 접해 있어 이 도로를 공도로 만들어야 본인 토지 및 주변 토지의 가치 상승이 있을 거라고 판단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소유자가 건축법 도로 지정을 요구할 때는 어, 비도시 면적이라도 건축법도로 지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관광농원의 배타적 이용시설만 아니라면 어, 지목 변경도 해주고 어, 분할해서 공도로 어, 만들어야 합니다. 다음 네 번째, 저수지가의 도로를 지금 이 그림에 보시면 어, 중간 하단에 큰 저수지가 있고 왼쪽 위로는 임야가 있는데 일부는 보존산지, 일부는 준보존산지입니다. 개발업자가 보존산지를 어, 이삼백 평으로 쪼개가지고 이십여 필지를 분양을 했는데 이 저수지와 임야하고 사이에 현황도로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저수지가는 다 도로가 있는 거니까요. 근데 그 도로가 비포장이고 그 도로에 대해서 어, 명확하게 지자체와 이 한국농어촌공사가 관리 및 이용에 대한 도로 성격, 그러니까 배타적 사용수익권의 제한 여부나 아니면 그 도로를 뭐 주민들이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서로 간에 협의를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수지가의 도로는 농림부 또는 한국농어촌공사가 관리하고 있는 것인데, 그런 현황 도로도 지자체가 관리기관, 그러니까 주로 한국농어촌공사죠. 관리기관과 협의해서 주민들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적극 나서야 하는데 지자체는 귀찮아서 주민들의 고충을 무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는 지자체가 선제적으로 모든 현황도로에 대해서 관리기관과 소유자와 적극적인 협상을 통해서 이미 배타적 사용수익권이 제한된 것은 공도로 만들고, 어, 그렇지 않고 애매한 것은 보상을 해서라도 주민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야 지자체 인구 유입도 되고 지자체 부동산 가치가 늘어난다는 것입니다. 자, 이번 시간 정리하면 전국의 지목과 무, 무관하게 실제로 도로로 사용하고 있는 현황도로가 굉장히 많은데, 특히 비도시 면적은 그 현황도로 필지 수와 면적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많아서 국가 및 지자체도 지적관리를 사실상 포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전국이 균형 발전이 되려면 제일 먼저 기반시설인 도로 정비가 되어야 합니다. 비록 그런 현황 도로가 취락지구하고 떨어져 있어 그 이용자가 많지 않더라도 지자체는 현황도로 구조 너비 기준은 물론 배타적 사용수익권에 대한 정리를 하여야 합니다. 즉, 이런 현황도로는 기반시설인 공익시설이므로 지자체 장이 공익과 사익을 비교 교량해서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신청자에게 사용낙을 받아오라고 하여도 국토부와 대법원은 지자체 장이 재량권 일탈 남용이라고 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림을 보시면 우리나라 국토를 백으로 봤을 때 용도지역별 면적은 비도시지역이 팔십사 퍼센트, 도시지역이 십육 퍼센트입니다. 도시지역 중에 녹지지역이 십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주거상업공업지역, 인구와 산업이 밀집된 주거상업공업지역은 국토의 사 퍼센트에 불과하고 나머지 구십육 퍼센트는 인구와 산업이 없거나 드물, 드물게 있는 그런 나대지 상태거든요. 그 농경지 임야라는 것이죠. 그렇다 하더라도 그런 곳에 있는 현황 도로는 지자체와 국가가 사유인 경우에는 불법 도로만 아니라면, 불법 형질 변경만 아니라면 적극적으로 공도로 만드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임야의 경우에는 육십일 년부터, 또 농지의 경우는 칠십삼 년부터 허가제도가 생겼기 때문에 그 전에 만들어진 현황도로는 불법 도로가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현행 기준에 맞는 도로가 아니라고 해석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각종 인허가 법령의 진입로 규정을 명확히 정리하고 업무 지침을 규정하여 일선 허가청을 편안하게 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법제처 대법원도 현행 인허가 관련 법령의 제한보다 현황도로 소유자의 배타적 사용수익권에 비중을 두고 있는데, 사유인 현황도로 분쟁이 생기면, 어, 대법원은 소유자의 배타적 사용권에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것이죠. 이제는 건축법 도로 및 개발행위 허가 등으로 만들어진 도로의 공공성과 공익성을 살펴서 지자체장이 현황도로를 계량적으로 판단해서 현황도로 또는 개설도로를 공도로 지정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어야 할 것입니다.